그리스도로 나를 넘어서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어, 저와 여러분을 어, 이 시대에 복음 가진 자로 또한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의 앞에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부른 것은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그랬습니다. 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해서 불렀다고 나와 있습니다. 모든 구원받은 사람의 인생의 목적은 전도와 선교입니다. 예, 그렇게 살건 또 그렇게 못 살건 어, 떠나서 그 인간의 목적 자체가 전도와 선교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그것이 최고의 목적이자 최고의 목표자 최고의 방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셨기 때문에 사실상 저와 여러분은 빛이요 소금이기 때문에 가정, 가문, 교회, 한 지역 다 나가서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응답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이 꼭 한 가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제목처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넘어설 때 사실 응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에 살았던 배경, 지식 이런 걸로 각인되어져 있습니다. 잘못된 것들이 사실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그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사건 가운데 쉽게 불신앙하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말미암아 노예로 팔렸습니다. 당연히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 노예 생활에서 빠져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고 정상적인 모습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통하여서 나를 증인으로 세우실 거라는 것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나중에 만났을 때, 총리가 되어 만났을 때 형들이 나를 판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앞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고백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할 때 분명히 성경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범사에 그를 축복하였고, 예, 심지어 보디발의 밭에까지 하나님이 축복을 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넘어서야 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계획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그 환경 가운데 넣으시는 겁니다. 분명한 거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해와 달이 별이 절을 하듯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땅까지로 증인되도록 부르셨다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주어진 환경은 이를 이루기 위한 최고의 환경이요 최고의 배경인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정된 지식과 고정된 생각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진짜 응답받아야 될 이유이기 때문에 나를 넘어서는 그 길로 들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고 임마누엘이라 그럽니다. 예. 그래서 갈라디아 이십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을 자꾸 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요? 저와 여러분이 나의 고정된 생각을 넘어서서 내한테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할 때부터 그 응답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딱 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능한 자에게 능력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바람이 불었듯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개인과 여러분의 사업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증거되는 증인의 말씀이 능력 가운데 나타내고 전도와 선교의 도구로 우리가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당연히 저와 여러분이 그 다음에 응답, 미래가 보이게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예, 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어, 말씀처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축복을 허락하실 겁니다. 이 응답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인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넘어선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